안녕하세요. 아델그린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바람도 세게 불고 은행잎들도 흩날리고 어, 가을이 맞나? 이제 이 시간이 지나가면은 굉장히 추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좋아하는 따뜻한 차 한 잔 하려고요. 여러분들은 차 좋아하세요? 아, 저는 한 이 년 정도 턱 관절염이 있어가지고, 어, 턱 주변이 굉장히 얼얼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따뜻한 차를 먹기 시작을 했는데 긴장감도 풀어지고 뭔가 스트레스도 완화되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때부터 티타임은 저에게 굉장히 소중한 시간입니다. 베르가못 향이 나면서 녹차의 맛이 참 개운해요. 유튜브 기록장이라는 도서인데요. 기록장을 펴는 것만으로도 매일매일 동기부여가 된다. 유튜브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높일 수 있다. 내 삶과 생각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게 된다. 다양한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일기 형식으로 기록을 하기도 하지만 유튜버로서 기획을 할 때도 이렇게 편안하게 글 쓰듯이 내 생각을 정리를 하고 영상 속에 어떠한 것을 넣어서 어떻게 전달을 해드리면 좋을까, 영상을 만들기 전에 이렇게 기획안을 적어 놓습니다. 현금 바인더에 대한 제품 리뷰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거칠어진 손에 핸드크림 발라줄 때, 아, 내가 이렇게 많이 늙었구나. 진짜 손이 제일 빨리 늙는 것 같아요. 현금생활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구매했던 제품들입니다. 투명 컵으로 되어 있어서 안에 뭐가 있는지 확인이 바로 가능하고 조금 흐느적거리더라고요, 이 제품은.
같은 투명 커버인데 이거는 조금 더 단단한 느낌, 조금 먼지가 붙긴 해요. 철제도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인조 가죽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뭔 모르고 세 개나 구입한 거 있죠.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었고요. 제가 정기예금 통장만 여기에 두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가입할 때마다 날짜, 만기 날짜를 이렇게 기록을 해둡니다. 굉장히 간편해요. 신혼 때부터 저는 이렇게 저금하는 게 참 재밌고 좋더라고요. 주변에 투자라든지 하는 사람들도 없었고 그때는 이율이 좋아가지고 저금하고 난 다음에 이자 찾을 때 굉장히 그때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나씩 꽂을 때마다 아, 내가 저축을 이 정도로 하고 있구나 그런 마음도 들고 또 정리정돈이 되다 보니까 내가 얼마를 저금을 하고 있는지 또 알게 됩니다. 만기 날짜도 한 번에 보기 쉽게 이렇게 적어두니까 체크도 편하더라고요. 아쉽게도 현금 생활 이후 투명 바인더를 아직 사용하지를 못했어요. 앞으로 사용을 해볼까 합니다. 두 번째 바인더는 대리석 모양을 가진 대리석 바인더입니다. 하늘색이랑 화이트 두 가지 색깔 구매를 했고요. 칸칸이 넣을 공간도 넉넉하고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죠. 도톰한 그런 다이어리예요. 얼마 전에 이벤트 당첨 제품으로 받은 지퍼형 바인더예요. 제품 받았을 때 속지도 같이 받았는데요. 사용감이 진짜 너무 좋아요. 통장도 두 개 들어가고 현금도 스무 장 넣어뒀어요. 현금 카드도 적당하게 세 개 넣어뒀고요. 요일별 예산 짜두고 사용하고 체크하고 동전칸은 따로 없어서 속지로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사용감 쓰기가 지퍼 바인더 정말 간편해요.
다음 바인더 제품들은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바인더들이에요. 악어 결 모양이 보이고요. 초록초록하죠? 화이트 색깔 참 이쁘죠? 에이 칠 사이즈인데요. 피드에 가장 많이 나왔던 제품입니다. 초록색이랑 두 가지랑 문양이 비슷하죠? 여러분, 화이트 색깔의 악어 바인더 깔끔하고 참 예쁘지 않나요? 제가 좋아하는 컬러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린, 화이트, 핑크. 이 바인더도 제가 최애하는 바인더입니다. 이 삼색 바인더를 볼 때마다 괜히 이 제품을 아꼈어요. 그만큼 마음에 들어하는 바인더입니다. 다음 바인더는 제가 한 달 예산 비용을 넣는 예산 바인더인데요. 모카 베이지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주면서 다른 바인더들에 비해서 조금 크다는 느낌도 들고요. 이렇게 편하게 여닫고 닫을 수 있고 뭔가 체계적인 일을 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베이지 톤이 정말 따뜻하게 들어간 바인더인데요. 너무 좋아하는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직까지 한 번도 사용을 안 했답니다. 이제 앞으로 많이 사용해 줘야겠어요. 아지오 계산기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뿌리공방 현금 트레이하고도 진짜 잘 어울리죠. 이벤트 당첨으로 받은 홀로그램 핑크 바인더예요. 저축 바인더로 사용해 왔고요. 오늘 조금 남은 금액들 다 채워줄 겁니다. 핑크 엠보싱 바인더. 너무 예쁘죠? 저는 이게 가죽 질감이 너무 고급스럽고 진짜 쓰면 쓸수록 마음에 들어요. 그에 맞는 속지를 골라서 제가 얼마 전에 넣었어요.
이십육 주 저축 챌린지. 이 바인더도 지금 저축 바인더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육 사이즈랑 에이칠 사이즈. 에이칠 사이즈도 제가 가장 많이 쓰고 있어요. 핑크와 골드의 조화가 너무나 예쁘죠? 삼십 사이즈는 이 제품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 취미생활에 필요한 금액들 예산을 짜서 넣어뒀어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